나선거구 김영자 의원입니다. 저에게 오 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영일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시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시는 강임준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오늘 일 인 가구에 함께하는 삶과 복지 실현을 위한 병원 안심 동행 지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 우리나라 일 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삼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우리 군산시의 일 인 가구 또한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 십일만 사천이백칠십육 가구 중 삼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국 평균을 넘어서고 있습니다. 아울러 전국 통계청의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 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십 년에는 이십삼 점 구 퍼센트, 이천삼십 년에는 삼십오 점 육 퍼센트, 이천오십 년 삼십구 점 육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서울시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시작한 일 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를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만 칠백칠십이 명의 시민들이 이용하였고 평균 만족도 구십삼 점 구 퍼센트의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. 일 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란 일 인 가구를 위해 병원에 갈 때부터 병원 내 접수, 수납 지원, 진로 동행으로 집에 돌아올 때까지 전 가정을 보호자처럼 동행하는 방식입니다. 또한 작년 구월부터는 퇴원 후 일상회복 서비스도 하고 있어 서울 전 지역에 살고 있는 일 인 가구 생활 시민이 수술, 중증 질환 및 골절 치료 후 퇴원 시에도 저렴한 이용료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경기도는 서울시의 호응도에 힘입어 지난달 안산, 광명, 군포, 포천에서 삼월부터 일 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를 시작하였고 성남시도 곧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시민들은 민간 서비스 사분의 일 정도인 시간당 오천 원의 이용료만 지불하고 가족센터와 일 인 가구 지원센터에 속한 요양보호사 및 사회복지사 등의 전문 인력이 동행하니 더욱 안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우리 군산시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돌봄 에스오에스 노인 맞춤 돌봄을 통해 일상 지원을 하고 있지만 사각지대에 놓인 일 인 노인 가구들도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
본 의원은 일 인 가구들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 군산 시민 모두가 행복했으면 합니다. 공직자 여러분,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혼자 사는 사람이 가장 힘들고 서러울 때가 바로 아플 때입니다. 거동이 불편하여 질병 등으로 아프고 힘들어 홀로 병원에 가기 어려울 때 함께 동행해 줄 사람이 있다면 그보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일 수 없습니다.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일 인 가구의 소비 지출은 백사십만 구천 원으로 주거비, 식대비, 숙박비, 교통비, 월 평균 보건 지출은 십이만 삼천 원으로 전체 가구 대비 오십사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다른 가구보다 일 인 가구가 본인의 몸을 돌보는 데 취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보건 지출 중 외래 의료 서비스 지출 비중이 삼십일 점 이 퍼센트, 의약품 구입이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이 두 가지가 육십 점 칠 퍼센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입원보다 외래를 이용하는 일 인 가구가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일 인 가구는 어느 가구 형태보다 급격하게 증가해왔고 향후에도 증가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일 인 가구의 가장 취약한 분야인 질병, 인간관계, 정서적 불안 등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자율성을 지키며 정서적 교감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정책을 도입해야 할 것입니다. 이들의 아픔을 참으며 사회로부터 고립되지 않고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야 할 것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일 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의 도입을 적극 검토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